안녕하세요, baegoo입니다. 오늘 또 다른 영상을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희 팀은 음, 탱커 하나와 유도라, 그리고 할리, 그리고 완완 이렇게 포함이 되어 있고요. 상대편은 공수 하나하고 마법사, 그리고 암살, 그리고 알파, 그리고 탱커 하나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보통 포메이션은 이렇게 궁수와 마법사, 그리고 암살, 전사와 탱커 이렇게 그냥 완벽한 조합이라 할 수 있습니다. 저희 쪽도 마찬가지로 탱커, 그리고 또 탱커, 그리고 마법사, 암살, 궁수 이렇게 있는데요. 탱커가 전사 역할 대신해도 충분하기 때문에 이렇게 탱커 두 개로 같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는 일단 보시면 마찬가지로 이제 궁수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일단 제 얼굴은 좀 내려올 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나중에 내릴게요. 일단 저희 팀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일단 보시면은 지금 탑이 열심히 싸우고 있죠. 근데 알파가 실제로 싸움에 좀 강합니다. 기술이 대체로 강하기 때문에 너무 무리하면 안 되죠. 그리고 이 지금 이제 할리 이 친구가 진짜 게임을 잘하는 친구입니다. 현재 레벨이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이 식으로 조그만 공격 당한 다음에 이게 공공격을 당하면은 지금 이것처럼 죽게 돼요. 약간 무리한 경향이 있었어요, 할리가 어떻게 보면은. 그래도 이 친구가 잘하는 친구라 가지고 나중에 보시면 큰 활약을 펼칠 겁니다. 자, 이제 스코어는 일 대 영이죠. 그리고 저희 쪽에는 완완이 이렇게 되는 상황이고요. 처음에 저는 여기에 완완을 키울 생각이었었는데 일단은 계속 죽는 겁니다. 계속 죽고 지금 순이 너무 활약을 잘 펼치니까 탱크도 밀리고, 그리고 암살도 밀리고, 그리고 마법사도 다 밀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저는 여기에 궁수를 또 지원해주고 있었고, 제가 누누이 이야기하지만은 <clears throat> 탱커가 공수를 밀어줬을 때 승률이 좀 많이 낮습니다. 제가 게임 해봤을 때 거의 암만 탱커가 잘한다 하더라도 공수 실력에 따라 가지고 이게 승률이 좀 많이 차이 나는데요. 지금 아마 이 친구가 그렇게 게임을 잘하는 친구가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고민을 좀 했습니다. 이 게임을 하면서 아, 평소처럼 그냥 여기 있지 말고 다른 데를 갈까 말까 하면서 고, 고민을 했죠. 일단 이야기 드린 대로 탱크가 딸리고, 그리고 마법사도 밀리고, 그리고 암살도 좀 밀린 상태였거든요. 물론 마법사가 잘하는 친구이긴 한데 그래도 밀리는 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그래도 킬은 그대로 가져가죠. 암살, 순. 아, 이번에 이겼죠. 일 대일 됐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암살을 지원해주고 마음먹었습니다. 와마는 일단은 뭐 밀린다 하더라도 혼자서 이렇게 버티는 바하고 하는 게 낫겠다 싶어가지고 이렇게 암살을 밀어주게 됐어요. 지금 제가 이렇게 밀어주면은 거의 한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약간 실력만 있는 사람이면은 승률이 한 팔, 구십 이상은 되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전투에 돌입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집합하면서 여기로 집합이라고 이야기했죠. 좀 분위기가 많이 바뀌었어요. 보시면 아시다시피 탱커는 여전히 아직 밀리는 상황이고요. 지금 알파가 랩이 이렇게 많이 높지, 아, 약간 높네. 알파도 높네요. 그래도 비슷하네요. 지금 다 따져보면은. 어쨌든 저는 이렇게 내려오고 마마는 이렇게 홀로 솔로로 이렇게 하게 되었습니다.
지금처럼 순 같은 경우에는 이 단일 한, 혼자 있는 상황에서 공격을 한다면은 한 명을 죽인 데는 참 쉬운데, 이렇게 여러 명이 있으면은 여러 명에서 공을 공격을 하기 때문에 한 명을 죽이기가 어렵습니다. 지금 피 깎인 게 할리가 평소였으면 피 다 깎였을 건데 저하고 지금 유도라가 이렇게 나눠가 있기 때문에 피가 아직 넉넉하게 있는 겁니다. 지금 할리가요. 그리고 저는 그대로 계속 할리를 지원해줍니다. 보통 기한이라고 하는 것이 있죠. 기한하고 또 치료했다가 기한하고 취소했다가 하면서 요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집합 집합하는 것보다는 기한 요청, 기한 요청, 기한 취소, 기한 취소 해가지고 사람들을 불러 모으는 게 제일 어찌 보면 빠른 방법이기도 합니다. 지금 이 친구는, 원한 이 친구는 혼자 사니까 더 잘하죠. 그래도 수는 혼자 있는 걸 잡기에는 특화되어 있다 했죠. 그래서 아주 쉽게 또 킬을 올립니다. 탱크는 참고로 이렇게 공을 맞더라도 피가 다 깎이지 않습니다. 근데 완완 이 친구가 좀 못하는 거 아니에요. 잘하는 거예요. 정도만 해도. 지금 제가 이렇게 공수에 붙어 있는 게 아니라 따로 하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이 순이 킬하기가 쉬운 거예요. 아까도 이야기했지만은 순은 혼자 있는 단일 대상에게 공격이 최대한 피해를 줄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공수라든가 마법사라든가 지금 순이라든가 이 그룹이라든가 이 알파가 못한 사람이 아닙니다. 잘하는 사람입니다.
거의 실력들은 다, 대부분 다들 있는 사람들이라 가지고 경기가 좀 너무 치우친 건 아닙니다. 하지만 이렇게 치우치게 느껴지는 거는 어, 이 친구들의 실력보다는 어찌 보면 호흡이 약간 좀 맞지 않았나 또 이한데, 제일 큰 거는 암살 역할입니다. 암살이 얼마만큼 활동을 많이 했는가에 따라 가지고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지금 보시면은 십일 킬 일 데스 이 어시 되어있죠. 한 번 죽고 열한 번 죽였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지금 정확하게 한타 싸움할 때는 원래 할리가 빠르게 합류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빠르게 합류해가지고 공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버텼던 거고요. 또 지금도 일 대일 대 일에서 이겼습니다. 할리가. 지금 이 상태에서는 이 할리가 실수를 한 게 있어요. 귀환할 게 아니고 여기 공격했으면 되는데 어차피 민호가 힐러 역할이 됐기 때문에 체력을 회복하면서 여기서 영주를 잡고 있으면 아주 좋았을 건데 지금 그걸 안 하고 이리로 갔어요. 보통 이럴 때 이 영주를 여기서 공격을 해가지고 뺏을 수가 있거든요. 그러다면 이 경기는 다시 또 반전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암살하는 분들은 웬만하면은 영주를 잡는 게 좋아요. 같이. 이렇게 제가 죽었죠. 그리고 완만의 기술은 레벨이 올라가서 그 친구가 발휘합니다. 좀 전처럼 궁으로 탱크를 잡는 거 보셨죠? 근데 한 명이 끝났으면 그게 끝이 아니고 계속 여러 명을 공격하기 때문에 왕왕은 아주 무서운 캐릭터 중에 하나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체력이 약하기 때문에 빨리 죽죠.
현재 이게 순위 못하는 게 아니라고 이야기했는데 지금 십삼 렙밖에 안됩니다. 할리는 지금 암살이기는 지금 십오 렙이죠. 이게 킬이 얼마나 차이가 이게 이거로 분명히 판단이 되는 겁니다. 지금 유도라는 여기 숨어 있다가 킬을 오를 거예요.
내가 이만큼 먹어요.
자, 이렇게 공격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공격 계속하고 있고요.
아니야, 물은 먹으면
이렇게 전투가 이어지는데요.
사람 몸은 사람 몸에는 우리 몸만 이루어져 있어서.
자, 이렇게 계속 전투가 이어지죠. 유도라 이렇게 잘 모르고 가긴 한데 한 번에 전사를 죽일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할리는 지금 죽었죠. 왕하는 지금 살아있고, 지금 이 상황에서 용기는 공격할 수 없거든요. 그리고 수는 지금 암살하려고 아직 백도하려고 지금 가있던 상태입니다. 그럼 이걸 막은 거는 할리가 막아야 되는 거고, 지금 이렇게 한 라인에 이렇게 싸우고 있죠.
와만이 지금 이제 커졌기 때문에 이 데미지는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데미지 많이 줄 수 있는 거예요. 지금도 보이는 대로 이렇게 공격이 강하게 계속 이어지는 겁니다. 이미 다 컸기 때문이죠. 좀 전에 순하고 싸워가지고 이런 식으로 피가 다 깎인 겁니다. 순이 부활하면 시간 많이 걸리겠죠. 금명은 제가 이야기한 대로 체력이 참 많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싸울 수가 있습니다. 와만은 지금 이렇게 앞에서 싸우고 있죠. 와만이 크다면은 이렇게 일 대일 대결에서 잘 밀리지 않습니다. 싸우면서요. 하지만 순이 있으면 다 다르겠죠. 순은 암살에 특화되어 있다 이야기했죠. 여러 명 있을 때는 와만이 피를 회복하고 있, 회복할 수 있고 뭐 싸우기가 유리할 수 있지만은 따로 있을 때는 순보다 강할 수는 없습니다. 순기술 한 번이면 피가 다 깎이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이 순이 먼저 해야 될 거는 이렇게 지금 이걸 잡는 게 아니라 와만을 먼저 잡아줘야 돼요. 지금 그게 안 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쉽게 갈 수 있는 거예요. 어쩌면 이제 순이 지금 와만, 와만을 지금 키우고 있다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처음부터 이렇게 그걸 끊어줬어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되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결과가 나오게 됐습니다. 조금 어설프다 하더라도 일단 나쁘진 않았거든요. 할리가 제 역할은 좀 해주긴 해줬으니까 이런 식으로 게임이 쉽게 풀려졌던 게임입니다.